샤오밍이 너무해.
아유,
나같이 귀하신 몸이 쓰레기 청소라니 난 안 어울려. 안 어울린다고. 어?
잠깐. 슈잉, 어차피 할 거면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청소하자. 선생님께서 함께 하랬잖아.
으이그, 또 너냐? 넌 왜 맨날 나한테만 이래라 저래라야? 네가 선생님도 아니잖아. 으이.
그럼 마음대로 하든지. 또 선생님께 혼나고 늦게까지 쓸어야 할걸?
뭐 저런, 아우 진짜, 아유, 아유 짜증나. 아이, 짜증나는 샤오밍. 여자애랑 싸울 수도 없고. 아이.
저기, 그런 말이야. 샤오밍을 우리 편으로 만들면 어때?
샤오밍을 우리 편으로? 어떻게?
맛있는 만두를 선물하는 거 어때?
어휴, 샤오밍이 너냐? 그런다고 그 답답한 성격이 바뀌겠어?
아? 성격이 바뀐다. 아, 그래. 그게 있었지.
어?
있다.
뭐야, 손거울이잖아. 그게 뭐?
그냥 거울이 아니라 이거야. 이걸 보고 있으면 성격이 반대로 바뀌는 마법의 거울이라는 거다.
마법의 거울?
마법의 거울?
어? 어머, 손거울이잖아. 누가 이걸 여기다 두고 갔지? 정말 예쁜 거울이다. 아, 그래. 우선 갖고 있다가 잃어버린 사람을 찾아줘야지.
아, 뭐야, 아무렇지도 않잖아.
이상하다. 그럴 리가 없는데.
어?
어? 왜 이러지? 어? 예쁜 샤오밍은 성격까지 좋아서 모두에게 친절하지. 맞아, 맞아. 그리고 늘 바른 말만 하지. 재미없게. 맞아, 맞아. 그럼 이제 좀 변해볼까? 그래볼까?
왜? 어떡해?
아이, 어떡하긴 뭘 어떡하냐. 어서 도망가야지.
야, 슈잉! 너 또 뭐하는 짓이니?
알았어, 알았어. 치우면 될 거다냐. 어?
아니, 하려면 제대로 하던가.
에?
어때? 완벽하지? 청소 끝!
어? 쟤가 샤오밍 맞아?
어허, 분명 겉모습은 샤오밍인데 주행을 보는 것 같구려.
정말 이상하네. <laughs> 거울이 효과가 있는 게 분명해. <laughs> 이제 샤오밍이 우리 편이 되는 건 시간 문제군.
놀고들 있네.
어?
너 좀 까칠한 게 내 맘에 쏙 들더라. 그래서 말인데 슈잉. 그리고 너네들 오늘부터 내 부하를 하도록 알았나?
하! 어디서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내려 하나?
홀팽, 그만해라. 얘가 아직 뭘 몰라서 저러는 것 아니겠냐?
뭐야, 그럼 내 부하하기 싫다는 거야 지금?
하! 한나 이거 뭐 말 같아야 대꾸를 하지. 뭐야?
슈리리링, 두드러기야 퍼져라. 묻어라.
아이, 내 얼굴이 왜 이렇지? 아이고, 내 얼굴이 왜 이래?
너흰 어떻게 한다고?
진작에 결정했지.
진작에 결정했지. 두목!
두목!
아, 그래 그래. 앞으로 잘들 해라. <laughs>
샤오밍 변해도 너무 변했다.
슈잉, 괜찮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라고.
샤오밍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걸까?
그런가 봐. 계속 말도 이상하게 하고 화만 내고.
어이, 친구들 동작 그만. 너네 금방 금발 봤다. 남의 땅을 밟으셨으면 통행료를 내셔야지.
통행료?
여기서부터 저쪽 산까지 바로 내 땅이라는 말씀.
이복의 샤오밍, 모두가 다니는 기숙사의 통행료라니.
통행료 내기 싫으면 날아다니던가. <laughs>
이복의 샤오밍! 일단 가자.
샤오밍을 다시 원래대로 돌릴 수 있는 방법이, 물건이 없다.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아유, 어떡하지? 야! 갑자기 들어오면 어떡해?
부하방인데 뭐 어때? 아까 전에 보니까 네 침대 참 좋아 보이더라. 내 거랑 바꿔놔.
싫어! 하! 아까는 방심한 탓에 당했지만 이번에야말로 누가 더 센지 똑똑히 가르쳐주마!
아브라카다브라.
좋아. 치료 도술의 무섭을 보여주지. 야!
자,
야!
뭐야?
별것도 아닌 게 까불고 있어. 확! 뭘 봐?
슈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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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아유, 아, 그만하라고, 그만. 아유, 아유.
슈잉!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겐가?
에이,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냐고.
뭐? 그럼 거울을 보고 샤오밍이 저렇게 변했다는 거야?
우리도 저렇게 변할 줄은 몰랐어.
어째 샤오밍이 이상하다 했더니 그게 자네 짓이었을 줄이야.
아이, 살려줘.
아니, 왜?
샤오밍 너무 무서워.
어쨌건 샤오밍을 원래대로 돌려놔야 해. 우선 그 거울부터 찾아내야겠어.
여기서 지금 뭐 하는 거지? 내 소중한 거울에 손을 대다니. 니들 아주 혼이 나고 싶은가 보구나.
샤오밍, 정신 차려. 넌 원래 그렇지 않잖아. 그 거울을 보면 절대 안 돼.
실력이 안 되니까 때로 덤비겠다 이거지? 좋아, 어디 한번 뺏어보시지.
으아!
<laughs>
잡아라!
이 거울 덕분에 한참 재밌었는데 이걸 뺏겠다고? 그렇게는 안 되지. 부엉 할머니, 애들이 자꾸만 저를 괴롭혀요. 어디 계신 거예요?
막아야 해!
아이스 고고!
아, 거울!
거울부터 잡아!
안 돼, 안 돼! 내 거울!
보리보리 봉봉, 보리보리 봉봉! 그려라, 나와라! 야! 어느 게 진짜 손거울이야? 거울을 몽땅 다 밟아!
안 돼, 그만둬!
다 부순 거야? 어? 어?
진짜는 아직 못 찾은 것 같소.
어? 아, 저거다!
내 거야!
헤! 헤헤, 내가 먼저다, 샤오밍.
슈잉, 깨지 마. 제발.
<laughs> 이미 늦었다고.
<laughs> 그래, 좋아. 너 내가 다시 바른 성격이 돼서 사사건건 잔소리해도 좋아?
그게 훨씬 좋아.
안 돼!
우와,
거울 잔뜩 작전 성공! 어지러워. 어머, 복도에 거울을 이렇게 깨놓으면 어떡해. 지나가다가 누가 다치기라도 하면 어떡하려고.
그러니까 그게 말일세.
<laughs>
주인군이 자네한테.
또 슈잉 짓인 거야?
아?
슈잉, 자기가 어지른 건 자기가 치워야 하는 거야.
아, 또 잔소리냐? 그래. 아, 치워야지. 샤오밍 말이 맞고 말고. <laughs> 자,
이상하다.
아.
오늘따라 슈잉이 내 말을 잘 듣네.
그런 게 있어.
샤오밍이 원래의 성격으로 돌아와서 정말 다행이네요. 어린 여러분도 다른 사람의 따끔한 충고를 듣기 싫은 경우가 많죠. 하지만 가끔은 친구의 올바른 충고를 귀 기울여 잘 들어볼 필요가 있답니다. 분명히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